안녕하세요. 2018년도에 시작했던 우수생 양하늘입니다. <laughs> 저는 2019년에 시작한 줄 알았는데 <laughs> 2018년이더라고요. 제가 처음 와서 윤경원, 김경목 장로님하고 1단계를 아주 되게 감동받으면서 끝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미꾸라지처럼 2단계 하기 싫어가지고 <laughs> 계속 피해 다니다가 2단계를 또 현선 언니와 채빛나, 빛나 언니랑 같이 하게 됐는데, 저는 시험을 많이 봤는지 2단계 때도 거의 끝날 무렵이었는데 한 몇 주, 한 두 주 정도 공부 끝나는 거를 앞두고 엄마가 아프셔서 끝내지를 못했어요. <laughs> 그리고 죄송합니다. 작년에 돌아가셨는데 제가 그 마음에 좀 쓸쓸하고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제자교육을 3단계 몇 번 권유를 받았는데 하기가 싫더라고요. 하기가 싫고 계속 저는 아직 하고 싶지 않아요. 하기 싫어요. 이런 식으로 계속 피해 갔던 것 같아요. 이렇게 미꾸라지처럼 빠져나가는 저를 잡아주시고 권유해 주신 저희 장로님과 또 저희 교우님들 너무 감사합니다. 제자교육 중심을 잡아주셨던 윤경원 집사님, 분위기를 리드해 주었던 선혜 언니, 진지하게 자신의 경험을 녹여내어 가르쳐준 현선 언니, 같이 하면서 함께하며 끝낼 수 있게 함께 이 모든 시간을 공유한 선옥 언니 너무 감사합니다. 혼자 있으면 정말 미적거리면서 끝내지 못했을 성경 공부였는데 저한테 한 가지 가장 중요하게 남은 단어가 하나 있는데 혼자가 아닌 함께라는 그런 단어였어요. 함께 했기 때문에 선옥 언니와 3단계를 끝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laughs> 오늘 개그 컨셉으로 좀 <laughs> 잡아보려고 했는데 <laughs> 잘 안 되네요. <laughs> 그리고 또 종남 오빠가 없어서 <laughs> 제가 또 이게 달라진 점을 하나 꼽자면, 어제도 또 막내딸하고 한판 했거든요. <laughs> 막 욕도 하고 막 그랬는데 제가 그러고 나서 막 제가 잘했기 때문에 내가 잘했기 때문에 너가 잘못했잖아 이랬기 때문에 제가 막 돌아보거나 반성을 하는 스타일이 아닌데, 제자 교육을 통해서 바뀐 점은 제가 그러고 나서 기도를 시작한다는 점입니다. 기도하고 또 하나님한테 그냥 아주 작은 것도 친구처럼 말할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오늘 뭐 미나랑 싸웠으니까 오늘 좀 미나 마음이 풀렸으면 좋겠어요. 뭐 오늘은 민세가 이렇게 행동했는데 너무 짜증이 나요. 민세가 좀 제대로 살았으면 좋겠어요. 뭐 이런 자잘한 기도들을 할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 마음속에 지금 성경 공부 통해서 가장 깊이 새겨진 성경 말씀은 로마서 12장 10절 11절 말씀인데요. 아까 들으셨지만 한 번 더 읽어드리겠습니다. 형제를 사랑하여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하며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저는 이 말씀을 항상 기억하면서 신앙생활을 해 나가고 싶은 마음이 들어요. 왜냐하면 사회생활을 하다 보니 그러니까 시기하고 질투하거나 이런 일도 생길 수 있고 실망하거나 좌절할 때도 있지만 함께 교우님과 믿음의 형제들과 같이 하면 그 어려운 일들도 교회의 일도 같이 함께하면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또 시험 받을 때가 있겠지만 기도하면서 이 모든 것을 이겨내는 제가 되고 싶습니다. 그리고 혼자가 아닌 저희 교우님들과 함께 또 기도를 통해서 성장하는 저와 교우님이 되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이선옥입니다. 자주 교회에서 뵙지 못해서 좀 죄송했는데 그래도 오늘 금요일 날 와서 이렇게 얼굴 뵈니까 좋습니다. <laughs> 저는 많이 부족하고 연약한 저에게 제자 교육을 하자고 하셨을 때 자격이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언제나, 언제나 응원해 주시고 모범을 보여주시던 윤경원 집사님과 한선혜 집사님을 믿고 시작할 용기가 생겼습니다. 좋은 말씀을 들으며 마음의 따뜻함을 느끼기도 했고 함께 깨달음을 느낄 수 있어서 좋은 시간을 보낸 것 같습니다. 3단계에서는 임현선 집사님과 양한을 집사님과 함께하여 더욱 든든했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완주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끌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말씀을 직접적으로 하시진 않았지만 언제나 멀리서 든든하게 지켜봐 주시는 목사님의 마음을 느낄 수 있어 감사했습니다.
아직은 많이 부족하여 하나님을 따르는 것이 어려울 때가 많지만 그래도 하나님과 멀어지지 않도록 계속 도와주심에 감사드립니다. 계속 이끌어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조금씩 나아갈수록 기도하고 싶습니다. 저는 기억절 중에 시편 143편 8절 말씀, 아침에 나로 하여금 주의 인자한 말씀을 듣게 하소서. 내가 주를 의뢰함이니이다. 내가 다닐 길을 알게 하소서. 내가 내 영혼을 주께 드림이이다. 이 기억절은 제 마음을 편안하게 했습니다. 언제나 눈을 떴을 때 하나님을 떠올리며 평온한 믿음과 안식을 찾을 수 있는 저 자신을 상상하며 기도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언제나 저를 지지해주고 기도해주는 저희 부모님과 언니 오빠들, 오랫동안 저를 포기하지 않고 계속 이끌어주신 목사님과 사모님, 윤경원 집사님, 김경목 장로님, 저희 또 그리고 저희 남편과 두 아이를 위해 항상 기도해 주시고 언제나 따뜻하게 대해주시는 많은 교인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진실된 하나님의 자녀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임현선 집사입니다. 양한을 집사님이 이렇게 간증해 주셨는데 재밌었습니다. <laughs> 집사님의 방향대로 잘 가신 것 같습니다. 저는 이번 제자훈련이 중고등 모임 멤버들과 함께 매일 기억절 암송하고 또 안식일에 만나 서로 묵상하고 나누는 시간이어서 정말 은혜롭고 기뻤습니다. 이제 먼저 양한을 집사님과 이 교회에 함께 와서 제자훈련을 각자 시작하게 되었었는데 2단계의 마무리를 앞두고 멈추게 되는 힘든 시기도 있었고 또 잘 견뎌내서 누구보다 이제 저희는 주의 은혜로 이 모든 것이 이루어지고 인도됨을 또 더욱 깨닫는 그런 시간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3단계부터는 이선옥 집사님과 함께해서 또 기도 제목을 나누었고 또 이선옥 집사님이 또 기도 응답을 받았다고 말씀해 주셔서 또 더욱더 모두가 감사함을 다시금 마음에 새기는 시간도 가졌었습니다. 저희는 주신 각자의 달란트로 주의 일에 쓰임받는 우리가 됨을 알고 감사했었습니다. 누가복음 21장 32절 그들이 서로 말하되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하고 말씀을 가까이 하고 그 기쁨이 더욱 뜨거워지는 저희가 되기를 바라고 또 이선옥 집사님, 양한을 집사님의 헌신에 다짐에 감사하고 또 함께 또 그 길을 가고 또 제자가 되는 그 기쁨을 같이 맛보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도 그러시겠지만 저의 꿈은 하나님을 잘 믿는 것이었습니다. 근데 되게 안 믿어지더라고요. 근데 교회도 잘 나가고 봉사활동 하라 그러면 하고 하는데 잘 믿는 게 뭔지 모르겠는 거예요. 근데 제가 제자훈련을 하고 또 제자훈련을 다시 다른 사람들과 함께 공부하면서 그거 어떻게 하는지 알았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우리 수료하신 두 분께 부탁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을 잘 믿는 게 뭘까요? 혹시 아시는 분 있나요? 대답해 주셔요. 김경목 장로님. <laughs> 제가 느낀 하나님을 잘 믿는 거는 제 생각을 빼는 거였어요. 지금까지는 내가 하기 싫으면 하지 않고 하고 싶으면 하나님을 잘 믿어야지 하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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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다가 또 삐뚤어지고 이런 게 저의 신앙이었던 것 같아요. 그게 아니었더라고요. 오늘 기억절에서 고린도후서 5장 14절 15절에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신 것은 우리가 아니고 제가 제 자신을 위해서가 아니라 다른 사람을 위해서 또 다른 사람의 생명을 위해서 살게 하기 위함인데 저는 저 자신을 위해서 살았더라고요. 근데 그거를 깨닫게 된 이 제자훈련의 내용들이에요. 그래서 우리 수료하신 두 분, 지금은 제자를 다시 키울 마음이 있거나 없거나 하시겠지만 <laughs> 부탁드리고 싶은 마음은 하나님을 더 잘 알고 싶다면 제자들과 함께 다시 한번 공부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한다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공부하면서 우리 양한을 집사님, 이현선 집사님, 또 선옥이 언니가 이야기했다시피 우리가 함께해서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신앙이 혼자만 한다면 정말 정말 힘들었을 텐데 같이 하니까 으쌰으쌰하고 너무너무 재밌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마음으로 우리가 하늘까지 간다면은 더욱더 하늘나라가 가깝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우리 제자분들을 꼭 키우는 우리 제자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